충동구매를 막는 다섯 가지 질문. 할인이라니까 괜히 끌려서 장바구니에 담고 나면 왠지 안 사면 손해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지요. 그럴 땐 이 다섯 가지 질문을 던져보세요. 첫 번째, 이건 정말 필요한 건가? 그냥 갖고 싶은 건가? 지금 내게 없으면 안 되는 건가? 아니면 그냥 예뻐 보여서 혹은 유행이라서 끌리는 건가? 욕망과 필요를 구분하세요. 두 번째, 이걸 안 사면 생활이 불편해지나? 진짜 필요한 물건은 없으면 바로 불편함이 느껴져요. 그게 아니라면 지금 당장은 안 사도 됩니다. 세 번째, 지금 사려는 이유가 감정 때문은 아닌가? 기분이 울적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뭔가라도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건 감정 소비입니다. 잠깐의 감정으로 지갑을 열지 마세요. 네 번째, 이건 내 예산 안에 들어있나? 카드 한도 남았으니까 괜찮아 라는 생각은 안 돼요. 내가 이번 달 계획한 예산 안에 이 지출이 들어있는가를 생각하세요. 지출 범위는 예산이 기준입니다. 다섯 번째, 지금 안 사고 하루 뒤에도 여전히 사고 싶을까? 진짜 필요한 물건은 하루가 지나도 마음에 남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충동구매는 하루만 지나면 사라집니다. 이 다섯 가지 질문을 스치듯 떠올리는 오 초의 질문으로 불필요한 지출은 훨씬 줄어들고 오 년 후에 통장을 바꿀 수 있습니다.